집시하우스 작가의 연리를 소개합니다. 이 작품은 새내기 공직자 시절 선배의 따뜻한 말 한마디로 관계의 힘을 느꼈던 청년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크기는 가로 72.7cm, 세로 90.9cm로 길이는 팔 한쪽을 쭉 뻗었을 때 손끝에서 팔꿈치 정도이고 너비는 양팔을 벌렸을 때 한쪽 손끝에서 반대쪽 팔꿈치까지 오는 크기입니다. 나무 판넬에 아크릴로 그려졌습니다. 얽혀있는 두 그루의 나무가 그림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꺼운 기둥에서 시작한 나무는 6개의 굵은 가지로 뻗어나갑니다. 나무는 하얀색, 황토색, 청록색, 파란색, 검은색이 어우러져 전반적으로 아주 무거운 초록색이 두드러집니다. 나무는 마치 털실 같은 짧은 곡선이 나무를 따라 방향을 바꿔가며 얽히듯 묘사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털실과 같은 짧은 곡선에서는 부드러움보다는 한 겹씩 쌓여 만들어진 단단함이 느껴집니다. 배경은 땅과 같은 어두운 황토색 위로 갈색과 초록색 선이 촘촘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작품 전체적으로 마감을 위해 두껍게 바른 바니쉬가 반짝거려 그림 위에 한 겹의 유리가 덮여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는 깨지기 쉬운 유리를 다루듯이 관계를 조심히 소중히 다뤄야 한다는 작가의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뒤엉켜서 자라고 있는 이 나무는 연리입니다. 연리는 뿌리가 같은 서로 다른 나무가 이어져 한 나무로 자라는 현상입니다. 자라며 지름이 굵어진 두 나무가 맞닿아 서로를 압박하면 맞닿은 부분의 껍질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부서져 나무 간 살이 닿게 됩니다. 그 부분이 바로 연리의 시작점이 됩니다. 연리가 된 나무는 서로 물과 양분 등 물질을 교환할 수 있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연리는 사랑으로 비유되지만 작가는 이보다 더 너머에 있는 관계라는 개념으로 연리를 바라봤습니다. 작가는 연리를 통해 청년에게 응원을 전합니다. 새로운 관계에 시작해서 덜컥 상처를 입을지라도 얽혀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관계는 상처를 올가매려는 그물이 아닌 떨어지지 않게 뒤를 받쳐줄 안전망이 될 수 있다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집시하우스 작가는 2023년부터 작가 활동을 시작한 신진 작가입니다. 시각적인 관찰과 표현을 중심으로 아크릴과 디지털 페인팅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간 내면 탐구와 자아 실현을 목적으로 작업을 진행해왔으나 개인에게만 국한되었던 예술 세계를 벗어나 외부로 연결하기 위한 작업을 새롭게 펼쳐나가고 있습니다.